네, 반갑습니다. 어, 돈이 되는 주식 포착, 예, 돈주의 에, 네이버 카페 미행주, 예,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이번 영상은 에, 종목 포착입니다. 종목 포착, 오늘 포착했습니다. 이월 팔일 단기 매매고요. 단기 매매는 한 달 사 주 보유입니다. 사 주. 그 사이에 뭐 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오면은 매도하시면 됩니다. 네, 에, 그렇게 어, 폭, 에, 급등이 나오지 않으면은 음, 한 달 사 주 보유하시고 적정 시기에 매도를 하면 됩니다. 자, 에, 종목은 엠게임이고요. 엠게임입니다. 예, 손절 없는 방목형 매매입니다. 예, 손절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실이 없죠. 예, 방목형이라는 게 뭡니까? 방목형. 그냥 풀어놓는다는 거죠. 백 종목도 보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백 종목도. 이백 종목도 보유가 가능하죠. 대신에 비중을 아주 최소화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편하죠. 떨어져도 편하잖아요. 그래서 어, 뭐 사실 저는 이제 일 차 매수를 영 점 오 퍼센트만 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이제 뭐 또 그 상황에 따라 또 대처를 또 해도 가니까 비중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예, 포착일 종가, 오늘 종가나, 예, 예, 오늘 종가나 종가 이하로 진입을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포착일 종가로 매수가 안되면 포착 일 일에 또 종가로 매수하면 됩니다. 두 번에 걸쳐서 매수 안 되니까요. 이 차 매수는 이제 손실이 났을 때입니다. 일 차 매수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때 추가 매수를 하게 됩니다. 추가 매수는 예, 똑같은 비중으로 해, 해야 되죠. 네, 포착 종목은 손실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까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 손실이 나면 이 차 매수로 손절 없이 예, 육십 거래일 사이에 예, 본절이나 익절을 하면 됩니다. 실패율은 이십오 퍼센트, 성공률이 칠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이제 실패율이 이십오 퍼센트, 재성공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예. 자, 손절 없죠. 손절 가격 손절이 없고요. 목표 가격 사 주 동안 갖는 만큼이고요. 예. 자, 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우상향하거나 전년 대비 우상향을 하, 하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주봉에서 정배열이거나 정배열이며, 예, 정배열이며 육십 일선, 이십 일선이 우상향을 하는 경우에 이렇게, 어, 진입을 시도를 합니다. 자, 우량 실적주로 눌림 후 상승 추세가 나오는 겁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고점을 찍었죠. 찍고 여기 다시 저점을 찍었죠. 그죠? 그래서 여기 고점을 찍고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왔죠. 그러면은 다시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여기까지 아니더라도 여기까지는 갈 수 있겠죠. 중간은 갈 수 있겠죠. 예, 이렇게 보시고, 예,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인데요. 얘도 이제 물에까지 들어왔다가 이제 물에, 이게 물이에요. 물, 물. 이렇게 캐스틱이 하락해서 물에까지, 물에 잠겼다가 싹 이게 다시 올라가는 거죠. 예. 이렇게 바닥까지 왔다는 신호예요, 이게. 자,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일봉으로 보시면은 현재 일봉은 역배열이잖아요. 그죠? 역배열. 역배열에서 여기가 바닥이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바닥을 찍고, 그죠? 여기가 고점이죠. 중앙을 꺼보면 이쯤 되죠. 예, 여기까지만 와도 대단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육십 일까지만 올라와도 육십 일선까지만. 그죠? 일단은, 예, 저점을 찍고 다지고 상승을 하고 있죠. 네, 십일 선 위에 안착. 아주 좋은 거죠. 그리고 여기, 예, 스토캐스틱 물 속에서, 이게 물이잖아요. 그죠? 물 속에서 나와서 이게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삼십팔 퍼센트를 이제 통과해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죠. 예, 이걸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예, 뭐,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예, 상승하면은, 급등을 하면은, 예, 매도를 하시고 익절하면 됩니다. 목숨 걸고 지켜야 될 내용들이 있고요. 금지사항들이 있습니다. 카페에 오셔가지고, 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뭐 그동안에 현재 보유 종목, 여러분한테 포착해 드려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예, 이거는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상승세가 이제, 어, 추세가, 예, 추세가 조-, 그렇게 좋은 추세가 아니어서 이제 매수가에 매도 대기를 해서 매수가에 매도하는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매도했는 종목들, 예, 오십칠 퍼센트 수익 보고요. 삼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뭐 십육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많이 받습니다. 예, 그동안에 제가 포착해드린 종목들이고요. 네, 자, 오늘은 엠게임이라는 종목을 예, 포착해드렸습니다. 어, 늘 편안한 매매 하시고요. 매달 오 퍼센트 이내, 예, 안정된 수익, 예, 그런 식으로, 예, 포트폴리오 짜시고 원칙을 지키고 나가시면은 꾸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계속해서 제, 제 영상, 예, 제 채널 함께 해주시면은 여러분 또 부자가 될 겁니다. 네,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